브이알을 사랑해주시고 게임도 좋아해주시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마루노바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어... Oculus Quest 투가 생겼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virtual desktop을 하려고 준비를 하는데 이제 Oculus를 켜보면 문제가 있더라고요. 왜 두 개가 켜지지? 자, 계속을 누르면 검은 화면만이 계속 유지되는 이제 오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편집 없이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이걸 고치는 방법은 인터, 인터넷에, 자, 인터넷에 여기 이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이 링크에 설명이 있습니다. Black window rendering에 문제가 있다. 자, 일단은 support 파일을 하나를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실행 중인 Oculus 관련 앱을 이제 끄셔야 됩니다. 작업 관리자, 이제 저는 트레이 아이콘을 안 쓸게요. 그리고 Oculus 클라이언트 작업 끝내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름 순으로 정렬했을 때 O를 눌러주시면 이 오브이알, 오브이알, 오브이알을 다 꺼주시면 돼요. 자, Alt 일호를 누르면은 바로바로 끌 수 있습니다. 작업 끝내기가 Alt 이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support 이제 이 파일을 받으시면 이게 알집을 풀어주세요. 그 후 설치를 했던 경로로 들어가 주시면 이제 support 폴더가 있습니다. 이 폴더에 그대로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관리자 권한을 요청할 때도 있고요. 그래서 항상 계속 지켜봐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다가 또 오, 뭐야, Oculus 관련 앱이 켜질 수도 있으니 작업 관리자는 아, 켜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렇게 붙여넣기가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에 Oculus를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임의적으로 붙여놓은 파일이기 때문에 이전과는 달리 이렇게 실행을 따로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다시 진행을 하게 되면 아까 볼 수 없었던 선택 화면이 뜹니다. 짜자잔. 그래서 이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건너뛰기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자, 헤드셋을 연결하는 알람이 떴기 때문에 헤드셋을 컴퓨터에 연결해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현재와 같이 퀘스트를 피씨에 추가하세요. 링크 베타로 뜨게, 뜨게 돼요. 그리고 계속하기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해야 됩니다. 설치를 눌러줄게요. 헤드셋 연결 설정 완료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돼서 기기 퀘스트 및 터치 컨트롤러가 되어 있어요. 이제 이걸 끄시고 이제 설치 파일을 한 번 더 실행을 시켜주겠습니다. 그리고 복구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오 기가바이트 정도의 양을 다시 다운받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니 잠시 끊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어, <laughs> 반에서 이게, 이게 백 퍼센트였네요. 네, 업데이트가 됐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자동으로 켜지게 돼요. 짜잔! 저는 이제 검은 화면이 뜨지 않습니다. Oculus 하-, 이 위치가 이동했네요. 자, 설정 기기 퀘스트 투로 잘 작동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영상 도움, 카페 글을 도움을 받았고요. 이제 관련 링크 이 저 설명란에 자세히 남길 테니 같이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